여긴 탐나요.
우리 토지 흥정계곡 어디쯤에 있는지 찾아 나서 볼까요? 이곳이 흥정계곡의 번화가, 다시 말해 아주 많은 펜션들이 모여 있는데 드론 영상으로 보시듯 작은 유럽 마을 같습니다.
여기도 물론 계획관리 지역이 맞죠?
예, 계획관리 지역에다가 전입니다.
예. 총 몇 평이에요?
이게 828평이고요.
네, 한 절반 정도 나눠도 충분히 건축이 가능한 토지인데요?
예. 400평씩만 해도 엄청나게 크죠.
이 언덕이 낮은 언덕처럼 올라와서 그런지 입구 쪽도 가려진 느낌이고 뒤쪽도 가려진 느낌이고.
그렇죠. 예.
바로 옆에는 이름만 들어도 알 수 있는 아주 유명한 기업 회장님의 별장도 우리 토지와 딱 붙어 있습니다.
이 토지 옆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길이 있는데 계단만 잘 정비하셔갖고 여기다가 이제 이 공간에다 이제 정자나 이런 거 만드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은 공간이 있어요. 선생님, 지금 둘러본 우리 토지 가격은 얼마예요?
예. 예.